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또 결단을 주시고 은혜를 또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거룩한 주일 새벽부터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또 받고자 또 나왔사오니 주의 백성들에게 성령의 권능으로 저희들에게 은혜를 또 주시사 오늘 또 복된 주일 각절에 또 은혜와 또 하나님의 또 역사를 체험하길 또 원하옵나이다. 날씨가 많이 또 차가워졌습니다. 주의 백성들 건강을 또 지켜주시고 여러 또 호흡기 질환, 여러 또 감염병에 걸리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또 삼송비전교회 각 가정과 우리 자녀들을 또 지켜주시길 또 원하옵나이다. 항상 나보다 앞서서 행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합니다. 늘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저희들도 늘 믿음의 길로 바로 이 길이 올바른 길인 줄 알고 항상 감사함으로 내 믿음을 지키고 또 교회를 지키고 가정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57장 보겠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주를 생각할 때에 근심이나 걱정을 외면할 수 있을까? 나를 항상 버리고 주를 따라가리라. 빌라도의 뜰에서 주를 생각할 때에 수치됨과 아픈 것 못 견딜 수 있을까? 힘이 참고 묵묵히 주를 따라가리라. 갈보리산 올라가 주를 생각할 때에 나의 받는 괴로움을 비교할 수 없으리. 십자가를 지고서 주를 따라가리라. 무덤에서 부활한 주를 생각할 때 환난이나 죽음도 두려울 것 없으리. 순종가를 부르며 주를 따라가리라. 아멘. 이사야서 41장 14절 말씀입니다. 41장 14절로 16절까지. 14절부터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아멘. 이사야서 41장 이 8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내가 너희들을 택했다, 또 나의 벗 아브라함 자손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의 벗이라. 여러분, 이게 친구처럼 가까운 사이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이렇게 백성들을 아주 친근하게 부르셨는데 오늘 이 본문에는 백성들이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이 버러지, 이게 벌레라는 뜻이지 않겠습니까? 이게 바로 개역 성경, 옛날 성경에는 이 지렁이 같은 야곱아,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버러지 같은 야곱아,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이제 무엇입니까? 이것은 백성들을 또 하나님 택한 자녀들을 비하하는 그런 말이 아니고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하다는 것입니다.
이 지렁이 같은 야곱아, 이렇게 또 이 번역이 되었었는데요. 우리가 흔히 길가에서 이 지렁이를 자주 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지렁이는 피부로 이제 호흡을 하기 때문에 햇빛에 자신의 이런 또 몸에 비치게 되면 금방 이제 말라버릴 수밖에 없고, 또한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은 바로 이 하나님을 떠난 민족, 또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그만큼 비천하고 하찮은 존재로 전락될 수밖에 없다. 또 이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너무나 무능한 존재라는 것, 결코 자기 자신을 지킬 수가 없다. 그래서 연약함을 상징하는 단어가 바로 이 버러지, 이렇게 이제 표현이 이제 된 것입니다. 아무런 힘도 없고 남이 공격하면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데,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존재가 180도 다르게 이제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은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이제 도울 것이라. 지극히 이런 또 약하고 또 전혀 자기 자신 지킬 수 없는 존재인데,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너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할 거 없다는 것입니다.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 백성들의 이 상황이 정반대로 이제 바뀌게 이제 됩니다. 본문 15절에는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이제 삼으리니, 날카로운 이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 여기에 이제 곡식을 탈곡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여기서 이 산은 바로 이방 나라들을 이제 말합니다. 너희들을 그렇게 못살게 굴고 너희들을 조롱하고 핍박했던 이런 세력들은 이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타작기, 새 타작기로 너희를 내가 강건하게 만들리라. 그러니까 너희들을 공격하고 너희들을 이제 박해했던 모든 세력들은 다 이제 하나같이 없어지게 이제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 16절에도 내가 그들을 까부른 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 버릴 것이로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강건한 그런 민족으로 어느 누구도 침범할 수 없고 공격하다가는 자신이 먼지처럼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또 상황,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또 약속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내가 아무리 또 이런 버러지 같은 그런 또 약한 또 존재라 할지라도 아무런 힘이 없는 그런 나약한 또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입고 살아가면 또 내가 또 낮아져서 하나님을 또 의지하면 이런 놀라운 일이 바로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보잘것없었던 또 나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또 내 모습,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정반대의 모든 사람들이 또 오히려 두려워하는 그런 존재가 바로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할 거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산이라도 쳐서 부스러기로 만들 정도로 하나님은 강한 역사로 우리를 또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커다란 또 산 같은 또 장벽 같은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의 이 바람이 불면 한순간에 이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을 우리는 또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내가 하나님을 떠나면 이런 무능한 또 존재, 하찮은 존재, 또 당하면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데, 더욱 겸손한 마음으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또 경외하며 또 하나님을 더 우리가 또 의지하고, 하나님이 없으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또 고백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을 늘 의지하고 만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우리가 또 우리의 삶이 또 펼쳐질 수 있도록 오늘도 거룩한 주일 성령의 역사가 있는 또 주의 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